안녕하세요, 매직프릭입니다. 자, 로또 코인 또 추가된 내용이 있어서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올려드렸던 동전 목록에서 자, 보는 방식이, 자, 우리 이 앱에서 모든 방식들이 이제 가로열이에요. 가로열인데 우리가 이거를 좀 겹쳐서 좀 다른 방식으로 좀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서 바둑판 형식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바둑판 형식으로 보면 이렇게 가로 세로의 또 패턴이 또 보이죠. 우리는 가로만 봤었는데 요거를 이제 겹쳐서 5 곱하기 5에서 두 개가 남죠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서 어떤 또 특정한 모양, 패턴 이런 걸 또 우리가 또 연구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, 근데 우리가 실제로 이걸 한번 넣어 보기 위해서 여기 이번에 추가된 게 동전 계산기라고 해서 여기 버튼 하나 만들어 놨는데 누르시면 여기 이제 기본 세팅이 돼 있는데, 여기서 내가 기존에 있는 동전들의 패턴을 조금 면밀히 살펴본 다음에 모의로 이렇게 한번 눌러보는 겁니다. 그래서 나는 가로열이 몇 대 몇이고 세로열이 몇 대 몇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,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다 보면 모양이 나오겠죠. 이렇게 특정한 어떤 뭐 이렇게 퍼즐 같은 게 나오겠죠. 약간 바둑판 같잖아요. 체스판 같기도 하고. 자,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시면 그 결과값이 그대로 메인에 이렇게 전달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, 로또 번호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요거는 어쨌든 우리가 아직 이 그림을 보는 방법은 우리가 아직 모르잖아요. 이 안에서 뭔가를 또 찾아내신다고 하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요거 추가해 드렸습니다. 한번 요것도 한번 연구를 해보셔서 우리가 지금 모든 내용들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가로줄에만 해당되는 내용들이죠. 그리고 또 이 수평으로 쭉 이어가는 내용들이니까 이거를 5개씩 끊어서 뭐 뒤에 조금 모자르긴 하지만 거기에서 또 어느 정도 또 패턴을 또 찾다 보면 분명히 좋은 힌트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